안녕하세요, 성주입니다. 오늘은 손이 가고 또 가는 찐템을 소개할게요. 첫 번째 카테고리는 푸드와 건강입니다. 지난번에 소개한 사과와 귤 어떠셨어요? 사과 소개하고 좀 이따 주문했더니 품절이더라고요. 작년에는 비가 많이 와서 유기농작물 수확이 적었대요. 이상기후가 더 심각해질 것 같은데 걱정입니다. 이제 사과랑 귤은 끝났고요. 저는 요즘 딸기를 부지런히 먹고 있어요. 전라북도 익산에 있는 고양이 텃밭 농장 딸기예요. 무농약 친환경 재배를 하고요. 경매장이나 마트에 전혀 안 들어가고 마루쉐나 택배 위주로 판매하는 곳이에요. 촬영하려고 한 팩 남겨두었는데 어젯밤에 큰애가 먹어버렸어요. 주문해둔 건 비가 와서 배송이 늦어지고 있고요. 사진 첨부할게요. 당일 수확한 딸기를 바로 보내주시는데 택배 박스 열자마자 딸기 향이 벌써 달라요. 싱싱하고 건강한 딸기 맛 아시죠? 끝맛이 깔끔해서 관행으로 키운 것과는 다른 고급스러운 맛이에요. 꼭 드셔보세요. 더보기에 연락처 남겨둘게요. 다음은 고객 만족도 사 점 구를 자랑하는 프리미엄 해독 주스 쁠랑뜨입니다. 영상을 늦게 보신 분들이 특가 요청 많이 주셨는데요. 저도 지난번에 구입한 백 팩 다 먹어서 특가 혜택 빨리 가져오고 싶었어요. 저는 일주일에 하루 영상 찍고 편집하는 날을 클렌징 데이로 정했어요. 어차피 바빠서 밥 먹을 시간도 거의 없거든요. 하루 종일 쁠랑뜨 네 개와 과일만 먹어요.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 줄면서 몸이 가벼워지더라고요. 바쁜 날 하루를 정해서 해독데이 해보세요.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는 자동으로 됩니다. 그리고 보통 날은 아침에 쁠랑뜨 하나와 과일을 먹어요. 외출은 해야 되고 식사 시간 애매하면 가지고 나가서 먹고요. 네 가지 맛이라 지루하지도 않아요. 처음에는 그린이 제일 좋았는데 요즘은 옐로우가 맛있더라고요. 레드는 평소에 먹기 힘든 비트를 달콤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고요. 퍼플은 슈퍼푸드 블루베리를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채소와 과일이 몸에 좋은 건 다 아니까 직접 준비해서 먹는 게 제일 좋고요. 그게 힘들다 하는 분들은 열여덟 가지 채소와 과일, 곡류로 만든 쁠랑뜨 드셔보세요. 첨가물 전혀 없이 백 퍼센트 원재료만 들어있고요. 열을 가하지 않고 맷돌 방식으로 초고압 살균해서 영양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더 맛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확인해주세요. 다음은 첨가물 없는 영양간식 견과류 두 가지입니다. 방앗간 청년과 오트리인데요. 둘 다 사 점 팔구로 고객 만족도 높고요. 후기도 굉장히 좋아요. 방앗간 청년은 부모님이 하시던 방앗간을 물려받아서 미숫가루와 견과류 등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생견과부터 볶은 후 출고 전까지 모든 견과류를 저온 창고에서 보관한대요. 압력으로 속까지 익혀서 볶고요. 그래서 신선하고 고소한 것 같아요. 모든 견과 팩에는 호두, 아몬드, 캐슈넛, 호박씨, 해바라기씨 총 다섯 가지가 들어있고요. 땅콩이나 마카다미아, 피스타치오, 브라질 너트까지 각각 따로 구입할 수 있으니까 원하는 걸 사서 섞어도 좋습니다. 밀폐 용기에 담아서 보관해도 좋고요. 이대로도 좋아요. 가격 대비 양도 많아서 가성비도 좋습니다. 오트리는 패키지부터 고급스러워요. 이 박스 안에 삼십 봉씩 들어있어요. 한 봉에 아몬드, 호두, 브라질넛 사사 인치, 캐슈넛, 피칸, 마카다미아, 헤이즐넛 이렇게 여덟 가지가 넉넉하게 들어있고요. 여덟 가지 견과류에는 오십다섯 가지 영양성분이 들어있대요. 견과류 선별부터 깐깐하게 프리미엄을 표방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고급스러워요. 맛도 패키지도요. 그래서 선물용으로도 괜찮아요. 다음은 뷰티 카테고리입니다. 글로벌 화장품 제조회사죠. 코스맥스 연구원이 최고의 화장품이라고 인정한 라치엘 오 종입니다. 구입하신 분들 다 쓰셨죠? 슬슬 연락이 오더라고요. 저는 좀 많이 써서 세럼이랑 크림은 벌써 두 통이나 썼어요. 라치엘 오 종 모두 저자극 민감성 테스트를 받았고요. 써보면 실제로 순해요. 특히 아이크림과 클렌징 폼은 비건이라서 더 순하고요. 오 종 모두 미백, 탄력, 주름 보습에 탁월합니다. 클렌징 폼으로 세수하면 보들보들 촉촉하고 환해지고요. 앰플 토너로 촉촉하고 탄탄한 피부 장벽을 만들어준 다음에 아이크림으로 맑고 탱탱한 눈가를 만들어줍니다. 아홉 가지 비타민과 카르노신 성분의 미백 세럼을 레이어드하면 한 번 더 환해지고 탱탱해지는 느낌이에요. 마지막으로 카르노신 성분의 바르는 보톡스 크림으로 마무리하는데요. 크림 바를 때 진짜 기분 좋아요. 수분감, 영양감, 쫀쫀함이 고스란히 느껴지거든요. 저의 인생 기초 화장품입니다. 할인 혜택은 더보기 확인해주세요. 다음은 브랜드 소울의 두 가지 제품입니다. 먼저 애프터 글로우 클렌징 밤이에요. 화장을 하니까 클렌징 오일이 필요한데 이거다 싶은 게 없었거든요. 이거 괜찮아요. 패키지도 괜찮고요. 뚜껑을 열면 스파츌라가 이렇게 들어있고 향도 은은하니 고급스러워요. 프랑스 보르도산 와인이 들어있어서 컬러도 예쁘고요. 항산화 효과도 좋대요. 스파츌라로 덜어 쓰는 게 좀 귀찮긴 한데 여행 갈 때 휴대하기는 좋아요. 밤 타입인데 얼굴에서 바로 녹으면서 마사지 할 수 있어요. 물을 섞으면 오일리해지고요. 밀키해지면서 클렌징 됩니다.
눈에 자극도 없고 촉촉하고 부드럽고 피부가 편안해지는 느낌이에요. 고농축 내추럴 오일이라서 조금만 사용해도 충분하고요. 생각보다 양이 많아서 오래 씁니다. 가격이 아주 약간 있지만 돈값해요. 여기서 잠깐 소소한 이벤트입니다. 클렌징 밤 한번 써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한 분께 보내드릴게요. 같은 브랜드의 립밤입니다. 승무원 립밤으로 유명한데요. 더 좋은 게 나타나기 전까지는 얘로 정착입니다. 약간 화한 느낌이 있어서 시원해요. 플럼핑 효과가 있어서 입술이 약간 도톰해지는 느낌이고요. 도톰한 입술 원하는 분 한번 써보세요. 물론 가장 좋았던 건 보습력이에요. 승무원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알겠어요. 미세한 반짝임도 예쁜데요. 뚜껑을 거울처럼 쓸 수 있어요. 밤에 듬뿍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아침 입술 컨디션 최상입니다. 단점은 뚜껑을 열고 닫아야 하고요. 바르는 솔이 있긴 한데 따로따로여서 좀 번거롭고 그래요. 스틱으로 나오면 좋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술이 얇아서 고민인 분, 각질이나 건조해서 고민인 분들께 추천합니다. 두 번째 소소 이벤트. 아무리 좋다 하는 립밤도 소용없더라 하는 분 댓글 남겨주세요. 하나 보내드릴게요. 마지막 카테고리 의류입니다. 더바넷의 티셔츠예요. 블랙, 화이트 두 가지 구입해서 너무 잘 입었는데요. 입을 때마다 어디 거냐고 많이 물어보셨어요. 슬림한 실루엣이고요. 소매도 총장도 짧은 편이에요. 통넓은 바지를 많이 입으니까 슬림하고 짧은 티셔츠에 손이 많이 가죠. 와이드 팬츠 외에도 어떤 하의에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프리 사이즈인데 처음에는 좀 작나 싶었거든요. 근데 두세 번 입으니까 편하게 늘어나더라고요. 둘 중에 더 많이 입은 컬러는 블랙입니다. 한겨울에도 이너로 너무 잘 입고 있는 사계절 만능템입니다. 추천 추천입니다. 더바넷 티셔츠를 너무 잘 입고 있다가 나띵 리튼의 나인티스 티셔츠 그레이를 발견합니다. 이번 가을 겨울 트렌드 컬러가 그레이이기도 했고 무조건 사야죠. 더바넷이랑 거의 같은 디자인이에요. 뒷 네크라인이 조금 더 파졌고요. 총장이 일 센티미터 정도 길어요. 작년에 그레이는 나오면 품절이었거든요. 현재 공홈에는 다시 출시된 것 같아요. 캐리오버 제품인데 저는 레드를 하나 더 살까 생각 중이에요. 입을 때마다 어디 거냐고 물어보셨던 나우어스의 화이트 데님입니다. 많이들 구입하셨죠? 한동안 아울렛에 남아있는 거 봤는데 지금 모르겠어요. 슬림 스트레이트 실루엣이고요. 얘는 스티치 컬러가 너무 예뻐요. 빈티지한 무드라서 취향 저격입니다. 화이트 팬츠가 몇 개 있는데 가장 손이 많이 가는 팬츠예요. 봄에 구입해서 지금까지 너무 잘 입고 있어요. 두께감이 적당히 있는데요. 이런 두께가 사계절 입기 좋습니다. 더 그레잇의 플리스 소재 조거 팬츠입니다. 요즘 저의 교복템이에요. 너무너무 가볍고 따뜻하고 부드럽고 날씬해 보여요. 게다가 고급스럽기까지 해요.
플리스 소재가 이렇게 고급스럽고 날씬해 보이기 쉽지 않거든요. 하나 더 살걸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운동화를 신어도 예쁘고요. 메리제인도 예쁘지만 어그부츠랑 입으면 너무 예쁘고 따뜻합니다. 주 사 일은 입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봄 조거 나와서 입어보러 갔었거든요. 화이트인데 약간 비치더라고요. 다른 컬러, 다른 소재 나오면 무조건 get입니다. 다음은 쉐기독 스웨터입니다. 니트에 보풀을 일으켜서 보온성도 좋고 캐주얼하고 빈티지한 감성이 있습니다. 진짜 따뜻해요. 제 느낌에는 캐시미어만큼 따뜻한 것 같아요. 대표적인 브랜드로는 하울린, 할리 오브 스코틀랜드, 드레익스 등이 있는데요. 얘가 하울린이고 얘는 할리 오브 스코틀랜드, 얘가 드레익스입니다. 디자인은 거의 비슷하고 스펙만 약간씩 달라요. 그리고 가격 차이가 좀 있고요. 할리 오브 스코틀랜드가 제일 저렴한 것 같고 하울린, 드레익스 순입니다. 매 시즌 컬러가 조금씩 달라지니까 원하는 컬러가 있다면 하나쯤 경험해보는 거 추천합니다. 여러 곳에서 바잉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할리는 바버샵에서 샀던 것 같고 하울린은 샌프란시스코 마켓에서 구입했는데 비이커에서도 수입해요. 드레익스는 감도 높은 영국 남성 캐주얼 브랜드인데 제가 남자라면 팔할은 이 브랜드 옷을 입지 않을까 싶은 매력적인 브랜드입니다. 다음은 패션 잡화입니다. 어그부츠 숏이에요. 저는 어그를 이십 년 전에 신어보고 이건 아니다 했었거든요. 근데 최근 몇 년간 유행하면서 어그는 한 번 신으면 못 벗는다 소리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작년에 뮤를 사서 집에서 슬리퍼로 신어봤어요. 진짜 못 벗겠더라고요. 그래서 드디어 사지 않았겠습니까? 올해는 미니나 울트라 미니가 유행인데 저는 숏을 샀어요. 종아리 길이인데 이렇게 접어서 신으려고요. 진짜 따뜻하고 맨발에 신어보면 부드러워서 왜 못 벗는지 알겠더라고요. 와이드 팬츠랑 신으면 앞코만 이만큼 나오는데 그것보다는 조거나 슬림한 팬츠랑 신었을 때 더 예쁜 것 같아요. 아직 신어보지 않은 분들은 저처럼 한번 도전해보세요. 못 벗습니다. 다음은 르메르 범백인데 많이 소개해서 넣을까 말까 고민했어요. 근데 실제로 작년에 가장 많이 들었던 가방이고 올해는 더 자주 들고 있어요. 봄, 여름에는 스몰이랑 미디엄을 많이 드는 것 같고 가을, 겨울에는 라지를 많이 들게 되더라고요. 얼마 전에 제니가 라지 블랙을 들어서 다시 핫해졌죠. 물론 목적지나 상황에 따라서 사이즈를 선택하게 되는데 확실히 저한테 스몰은 좀 작더라고요. 아직도 사이즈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하나씩 매볼까요? 얘가 스몰이고요. 얘가 미디움입니다. 라지 사이즈입니다. 블랙이고요.
마지막으로 엠에이치엘과 문스타가 콜라보한 레인부츠입니다. 레인부츠가 길이별로 있는데 손이 가장 많이 가는 길이가 발목 길이입니다. 눈이나 비가 오면 어그는 금방 더러워지니까 안 신고요. 두툼한 울 양말 신고 레인부츠를 신어요. 편하고 예쁩니다. 콜라보 디자인이지만 문스타 레인부츠랑 디자인은 똑같아요. 저는 아이보리를 사고 싶었는데 없어서 블랙을 샀거든요. 둘 중에 아이보리 추천입니다. 여름에 사려면 비싸고 금방 품절이니까 괜찮다 싶으면 지금 사세요. 네, 손이 가고 또 가는 찐템 어워즈 어떠셨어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